어서 오세요.
나마스테.
나마스테.
네.
루시아 선생님이야.
안녕하세요. <laughs> 루시아입니다.
이름 너무 지수부터 시작해가지고 유지태 씨 다 선생님이셔. 근데 지금은 희철이 선생님.
예.
주변에 플라잉 요가 하는 친구들이 있어. 임보라라고 또 있잖아. 너무 이쁜 친구. 보라가 또 너무 플라잉 요가에 빠져서 하는 거야. 나보고 운동 좀 이거 좀 했으면 좋겠다고 추천을 한 거야. 나 지금 오늘 세 번째 나왔는데 땀이 쫙 나요.
선생님이 처음 봤을 때 희철이의 몸 상태는 어땠어요?
나쁘지 않아요. 좋은 몸을 가지고 있고 남자치고 되게 유연하고 부드럽고 좋아요.
내가 적당히 살고 싶다고 했잖아. 근데 아니더라고. 난 오래 살고 싶은 사람이었어. <laughs> 왜냐면 매달고 있는 순간 사람이 불안하니까 살려주세요 소리부터 나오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해먹을 못 믿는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땐 저를 못 믿는 것 같아요, 아직은.
나는 아무도 못 믿어.
<laughs> 근데 저는 특히 희철님한테 이 플라잉 요가를 권하는 이유는 해먹으로 이렇게 뭉쳐있는 데를 마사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혀있던 림프순환 이런 거에 너무 도움이 돼서 어제 진짜 이렇게 부었다가 갈 때 얼굴이 홀쭉해져서 가셨어요.
빗살무늬 톡에 대해서 나갔잖아.
아, 진짜로, 진짜.
일단 나는 아직 초보니까 뭔가를 과한 거 했다 괜히 꼬꾸라 깨지니까.
림프 마사지 위주하고 스트레칭 위주로 할 거고, 일단 희철 씨가 이제 조금만 그네를 타도 어지럽다고 하셨잖아요. 그 이유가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 안에 있는 신경 가속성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걔네들이 점점 늦어져. 이렇게 막 파바바바박 전기처럼 터져야 되는데 걔네들이 자꾸 늦어지니까 앉았다가 일어서도 조금 어지러워.
맞아. 어지러워, 맞아.
그네 타려고 그래도 어지러워. 근데 해먹으로 그네를 타고 우리가 두 발이 바닥에서 뜨는 그런 모든 것들이 그 우리의 몸에 있는 그런 세포들을 막 깨워주는 거예요. 몸의 어떤 반응 속도들이 좋아지는 거고, 그래서 늙는 걸 좀 예방할 수 있겠죠.
맞아.
그리고 우리가 inversion이라는 그 매달리기를 하기 때문에 척추 사이사이를 늘릴 수가 있어요.
맞아.
우리 inversion부터 먼저 진행할게요.
응.
좋아요. 두려움 극복. 그래야지 예뻐지고.
아, 어지러워.
<laughs> 할 수 있어. 다시. 화이팅, 화이팅. 자, 양손 여기 꽉 하고 눌러요.
응?
엉덩이 천천히 가볍게 들어가서 앉고, 앞에 있는 해먹의 가장자리만 잡아서 발끝 톡톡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천천히 뒤로 누울 거예요.
응?
배 봐야지. 배. 내 거 배, 배꼽, 배꼽, 배꼽. 그치? 다리 걸고.
바깥에서?
맞아, 맞아.
아래로?
그렇지, 그렇지. 이제 손 놔도 돼요. 끝났어. 손 놓고. 자, 우리 좀 무릎 좀 벌려봐봐. <laughs> 좀 오픈. 그렇죠, 맞아요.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니, 장어 나올까 봐.
<laughs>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웃어야죠, 숨 쉬어야지, 숨 쉬어야지. 자, 이제 이게 근데 지금은 몽키야. 발을 걸고 있기 때문에 원숭이 말고 우리 멋진 스파이더맨 해보자. 발바닥 합장. 자, 스파이더맨이 어떻게 해요? 다 이렇게.
몰라.
거미줄 쏘잖아.
응.
해봐.
어떻게 한다고?
거미줄.
손가락을 어떻게 했다고?
<laughs> 거미줄. <laughs> 거미줄. 요렇게. 여기 여기 진짜 멋있게.
아, 이렇게야? 오케이.
저쪽 손은 어떻게 할 건데?
이렇게?
그렇지. 착.
갸루. 이거 맞아?
<laughs> 맞아, 맞아요. 배꼽 바라보세요. 무릎 여기 안쪽 잡고. 자, 다리를 동시에 넓게 일어나서 앉아요.
어?
고개 퉁. 힘 빼고, 그치? 자, 내려와서, 그치? 어지러워, 어지러워.
지금 이거 거꾸로 했잖아. 정말로 전체가 바바바바바박 이게 전기가 확 온다? 와, 나 진짜 별거 다 한다 진짜. 이거 갸루가 이거야?
갸루?
갸루 몰라요? 큰일이다.
나는 스파이더맨 하라고 그랬지. 멋있게 차.
요즘 갸루 하던데?
미안해. 나 나이 많잖아. <laughs> 자, 거예요.
나 얼굴 색깔 괜찮아? 어. 근데 이거 혈압 있는 사람은 운동이 어때요?
도움이 되죠. 혈액순환 자체에 도움이 되시고 일단은 어깨 긴장감이나 척추 사이에 그 공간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허리 안 좋으신 분들한테 너무 좋아요, 사실은. 그래서 원래는 inversion을 하셨을 때 이 어깨 긴장이 다 풀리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지금 더 긴장하고 있어. 그래서 푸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여기 겨드랑이랑 가슴 좀 열 거예요. 그리고 그 겨드랑이 안쪽 깊숙이 있는 림프도 마사지를 해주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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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세요.
응?
잡고 천천히 뒤로 기대요. 기댄 다음에 양손은 머리 뒤에서 깍지를 끼워서 우리 가슴 활짝 한번 열어볼까?
응?
그렇지. 후. 자, 양팔을 옆으로 벌리고 거울 방향으로 슝. 발은 거기다 두고. 그렇지. <laughs> 자, 오른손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오른팔 위로 올라오게.
어떡해요?
자, 팔을 최대한 모을수록 어때요? 겨드랑이가 더 좋아지잖아요.
응.
그쵸? 팔을 내렸다가 하나, 후. 자, 한 번만 더. 내렸다가 올려요. 후. 잘했어요. 자, 다시 무릎 굽혀서 뒤로 기대고 천천히. 그렇지. 양손 머리 뒤 깍지. 둘, 숨 쉬어야 돼.
우와.
눈 뜨고. 셋.
너무 잘하지?
<laughs> 자, 주먹 좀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손끝 저리저리 피통하죠?
와. 이게 진짜로 어떤 느낌이냐면 얘는 위로 걸잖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타고 와. 전기가.
너무 겨드랑이 마사지하는 거 좋아하니까 나랑 같이 한번 듀엣을 해봅시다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자이로라고 하는 건데, 자, 여기서 다리를 지그재그 지그재그 옆으로 넓게 벌려볼까요?
응, 응.
자, 이제 손 주세요, 저랑. 응. 자, 하나, 둘, 돌아. 슝. 저로 가야지.
어떻게 돌으라고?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아.
어머, 겨드랑이. 아, 진짜 아프다.
둘, 셋, 넷.
아, 나 진짜 아파.
시원하잖아.
아,
정지 여기야. 자, 괜찮죠? 운동 열심히 한다며.
운동이 문제가 아니야.
왜?
어머, 선생님 손끝에 지금 쥐나는 것 같은데.
근데 막 지금 피 엄청 돌죠?
봤어, 지금 피 떨어지는 거?
아!
어머 세상에. 이런 데가 아파.
그 너무 아! 그래서 그래.
그래서 그래요?
<laughs>
아, 여기 운동된 거 아니고요?
너무 소리 질러서.
<laughs> 이따 진짜 해봐, 찢어봐 진짜.
아, 자, 근데 한 번 더 하는데 이제 봐봐요.
쉬운 줄 알지?
마지막이 제일 중요해. 이렇게 돌다가 마지막에 다리를 이렇게 던져서.
응. 어머 어머.
때롱.
그걸 어떻게 잡아?
자, 발을 약간 던져서 딱 잡아요. 둘, 셋, 던져. 둘, 셋, 던져.
하나 둘 하나
<laughs> 발을 이렇게 던지라고, 발 앞으로.
하나 둘 셋. 아! 못해. 이거 해봐봐 진짜라니까.
근데 오늘 집에 가잖아? 그럼 여기 약간 피부 여기 살짝 들었을 거야.
운동을 왜 멍들면서까지 해야 되는 건데.
근데 여기가 지금 엄청 순환 잘 됐거든.
어머.
그 실제로 여자분들 부유방 없애는데 진짜 도움 많이 돼요.
봐봐.
아니, 흉근을 우리가 안 썼어.
아, 그래요?
흉근을 풀었어.
아, 나 여기 지금 뭔가 느낌이 이런 데가 약간 확 텐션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온 느낌이 드는데?
알았어, 알았어. 그거 이제 그만. 자. 진도 좀 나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번에는 우리 이제 허벅지 마사지를 좀 할 건데 자세 이름이 루나예요. 그러니까 달의 여신이란 말이야. 자, 이 다리가 요 사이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쵸? 응. 그렇지. 우아하게. 그렇지.
아, 내 똥꼬! 내 똥꼬! 선생님, 내 똥꼬!
손 하나 뒤로. 그렇죠.
잠깐만, 선생님.
응.
이거 어떻게.
<laughs> 아, 뭐야, 안 보고 있었는데. <laughs> 진짜. <laughs> 이렇게 하면서 허벅지도 우리가 근육을 마사지 해주는 거고 근육이 타이트해서 무릎이 아픈 거거든요.
맞아.
근데 여기다 마사지를 해주면은 아무래도 무릎 근육이 좀 부드러워지겠죠.
진짜 시원해.
그래서 이것도 희철님한테 필요한 동작이라서 했는데 마침 또 너무 잘했어.
응.
<laughs> 아니, 근데
와, 진짜 시원해. 이 칼로리 소모가 되는 거죠? 네.
나 유튜브에 그렇게 많이 찍었는데 이렇게 얘기 많이 한 사람 처음 봤어. <laughs> 아, 나 진짜.
아, 진짜. 아니, 너무 이거 지금 장난 아니야, 운동이.
아, 진짜. 아니, 이러고 집에 갈 때 신발 신으면 신발이 쑥 들어가요.
아, 정말로.
응, 정말로. 그래서 이제 허벅지도 마사지 했고요. 이제 희철 씨가 이제 허리가 아프다고 해서 제가 또 한 가지 더 허리에 좋은 동작을 할 건데 이제 고관절 굴곡근 마사지라고 해요. 여기 허리에서부터 골반 통과해서 허벅지 안쪽에 붙어 있는 굉장히 큰 장요근이라는 근육이 있어. 걔가 짧아지면 어디가 아프다?
허리.
허리가 아파. 그래서 거기를 마사지 할 거야. 왜 자꾸 등지고 있는 거죠? 우리?
아까 옆으로 보고 있어요.
아, 미안해. <laughs> 자, 이렇게 뒤로 돌고. 자, 꼭 눌러. 우리 어디? 여기 고관절 굴곡근에 걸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것도 조심해야 돼요. 남자분들은. 자, 꾹 눌러서 앞으로, 앞으로. <laughs> 앞으로, 앞으로 걸어가, 걸어가, 걸어가. 자, 손 내려가세요. 천천히 내려가, 내려가. 그렇지.
아우!
됐어요. 머리 퉁, 그치? 자, 너무 편해.
너무 편한데?
오케이. 자, 무릎을 굽혀볼까요? 살짝. 그렇지. 그래서 내가 스스로 움직여서 고관절 굴곡근을 마사지하는 거, 마사지.
우와. 우와.
휴, 그치, 그거. 자, 서혜부 마사지예요, 서혜부. 자, 발바닥을 천천히 붙이면서 무릎을 벌릴 거예요. 무릎 벌려야 나비처럼 벌려봐봐. 그치. 자, 이제 양손 발목 잡아요. 발목 어딨어, 발목?
못 올라가는데?
응, 발목 잡으면 돼, 여기. 여기도. 그치. 다리의 바깥쪽 근육도 지금 마사지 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잘하는데? 자, 제가 희철 씨의 이상근도 살짝만 마사지 할게요. 이상근. 엉덩이 깊숙이 있는 근육이거든요.
어머, 선생님!
그 근육을 마사지해서 좌골 신경통을 예방하는 거예요.
그만, 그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발바닥 같이 가. 앞으로 툭툭툭. 그치, 그치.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잘했어, 잘했어. 후, 만져줘. 아픈데, 만져줘.
몰라.
약간 고관절이 너덜너덜해지는 느낌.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전에 나 뒤집어 있었잖아. 선생님이 엉덩이 눌러서 어머, 나 똥침 되는 줄 알았어.
아, 왜?
<laughs> 아니, 거기 근육이 똥코가 아니라 옆에를 눌렀는데 그 근육이 여기 안에까지 이렇게 온다?
똥꼬 아니었어. 응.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생 많이 했잖아, 오늘. 진짜 휴식.
또.
자, 이제 누워서.
어? 맨바닥에?
아니, 해먹과 함께 항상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치, 그치. 뒤로 돌아요. 여기 손, 여기 손. 엉덩이 슝 천천히. 뛰시면 안 돼요. 자, 그대로 누우실 거예요. 그렇죠? 자, 발까지 다 집어넣어요. 쭉 무릎 쫙 펴고. 그렇죠.
이거 진짜 좋거든?
코쿤이라고 해서 휴식을 취하는 자세예요. 희철 씨의 무게가 중력에 의해서 제 손가락에 닿으면서 마사지가 되는 거죠.
어. 너무 relaxing 된다.
여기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발목까지 꺼내주고, 자, 발 뒤꿈치만 잡아주고 있어도 발목이 쭉쭉 늘어나요.
우와.
시원하죠?
너무 시원해요.
자, 제가 마지막으로 고생한 희철 씨 허리를 편하게 해줄게요. 차려, 차려.
우와.
제가 희철 씨의 장골 능을 밀어서 올려주고 있고, 근데 몸이 삐뚤어 지금.
맞아.
그지? 어깨 높이도 달라 지금.
아, 맞아.
고쳐야지.
맞아.
<laughs>
어머, 허리야. 어머나 세상에.
세라젬. 희철 씨 너무 좋아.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어머. 몸의 그 세포를 깨우는
그치, 그치, 그치. 그런 느낌.
안에서는 정말 relaxing한 상태니까.
안에 있는 사람은 뭐가 되게 기분 좋게 파파파파팍 전기통하는 느낌이 들어요.
맞아.
괜찮아요?
네.
네, 좋아요. 자, 무릎 굽히고 발 밖으로 꺼낸 다음에 으짜, 양손 높은 곳에 막 잡고 일어나 앉으세요. 가볍게 톡 착지. 그렇죠. 자, 이제 거울 바라보고.
근데 이게 플라잉 요가가 좀 생소한 운동일 수 있잖아. 살면서 그런 경험들을 꼭 한 번씩은 해보면 너무 좋겠어. 바라보는 거나 시각적인 것도 되게 넓어질 수 있잖아. 그래서 오늘 내가 또 약간 또 부탁하고 싶은 거가 있는데 오랜만에 돌아온 게 있어요.
네. 알아, 알아.
이희철이 협박왕 또 오랜만에. 나는 내가 플라잉 요가 하면서 너무 좋아서 우리 또 구독자 친구들 중에서 댓글이나 이렇게 좀 남겨주면 내가 마음에 드는 댓글을 10개를 뽑아서.
나는 그거 없고.
선생님 권한 없지?
아, 알았어요. <laughs> 아니, 아니, 농담이에요.
어머, 권한 같이 가질까? 아니 그래갖고 1회 체험을 이렇게 10분에게 좀 주면 어떨까?
<laughs> 그냥 그룹 체험을 해드릴까? 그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룹 체험을 처음 오신 분이 하시면 힘드실 것 같아서 제가 좀 통 크게 저희 개인 PT로 진짜 플라잉 요가가 너무너무 좋은 거구라는 거를 꼭 알려드리고 싶고, 특히 저희는 낮은 해먹에서 정말 치유를 목적으로 하는 것도 있어.
맞아. 개인으로.
테라피 요가도 있어. 어린 친구들이 한다라는 그 편견을 가지시면 안 돼요. 그 니즈만 잘 얘기해 주시면은 다 맞춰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옆에 또 루시아 선생님도 계시지만 또 기회가 좋으면 또 여기 루나 선생님도 함께 할 수 있으니까. <laughs> 고마워요.
공식 인사 있어요?
어떤 뭐 있어?
요가 할 때.
나마스테.
나마스테. 근데 이거 플라잉 요가가 미국 그거 운동이래. 그래서 나마스테 하고 bye. Thank you, 루시아. 봐봐, 가을 좀 찍어보세요. 아, 아주 조심해. 그 은행 똥 다 밟아, 똥.
그래서 어디 간다고요?
릴렉스를 하러 차를 마시러 갈 거야. 여기가 또 청담사거리 쪽에 엄청 또 핫한 그런 티를 판매하는 곳이라는데, 티가 또 우리 몸에 정화를 하면서 릴렉스를 하고 relaxing을 해가면서 여튼간에 아, 예쁘다. 프라다.
안녕하세요. 여기가 또 핫하다 그래서 이 차를 통해서 또 릴렉스도 해가면서 제 안에 있는 더러운 묵은 때와 이런 것들을 소변으로 다 배출시켜 주신다 그래가지고 왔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네.
네. 와, 인테리어가 너무 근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이제 자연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요. 차를 오래 하면 그냥 자연스럽게 다 돼요, 이게. 예.
바깥에 보니까 차가 비싼 게 있더라고.
예. 예.
2250만 원에 막 1980만 원에 난리가 났더라고요.
예. 세월이 묵을수록 그 맛이 좋아지면서 그만한 이제 가치가 상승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임의로 정하는 게 아니라 리테일 가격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웰컴 티 한 잔 드시고. 예. 예.
얘는 무슨 티인가요?
얘는 보이차입니다.
보이차.
2005년도 보이차고요.
어머, 비싸다고 하는.
예.
마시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그냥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마시면 되는데요. 내가 마시는 모습만 안 보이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중국차 잔 같은 거 보면 여기 입술 닿는 부분이 약간 이렇게 꺾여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잡기도 편하고 입술에 터치한 느낌도 좋습니다.
저는 이런 조그마한 잔만 들으면 보면은 저도 모르게 이렇게 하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확 꺾어 때리니까 습관이 돼가지고 이런 게 습관이어가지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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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너무 가볍네요. 근데 가벼운데 얘가 되게 부드럽네요.
예. 예, 그렇죠. 부드럽고 좋습니다.
뭐 어떻게 이렇게 해야 되나요?
예. 이제 차는 우선 뭐 뜨겁잖아요.
네.
그래서 이 잔을 잡거나 하면 안 돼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고, 만약에 내가 예의를 표시하고 싶다면 이렇게 공손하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예. 그리고 이제 한국식은 그렇게 하고 중국식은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렇게 딱 두 번 때리고. 예. 한 세 번에 나눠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 차를 하잖아요. 이렇게 향을 맡고 괜찮네 그러면은 살짝 한번 입에 들어서 음미 한번 하고, 그 다음 괜찮네 그러면 두 번째 좀 더 많이 마시고, 세 번째 마무리 이렇게 나눠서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너무 또 부끄럽게 원샷을 계속 때려가지고.
그리고 예, 괜찮습니다.
너무 너무 이 점성이 입안에서 혀를 이렇게 키스해봤어.
예.
키스하듯이 뭔가 이렇게 확 감아. 이 차도 그 시간을 두고선 마신다고 하잖아. 아까 뭐 제가 공부를 또 하고 왔는데 차 하나를 선택해서 마시는데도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린다고 저는.
네. 우리가 매일매일 뭐 한 5가지, 10가지 잘 마시더라도 죽을 때까지 다 못 마셔요. 예. 끊임없이 새로운 차가 나오는 거예요. 매년. 또 숙성되면 또 달라지거든요, 맛이. 그러다 보니까 차는 이해하는 거구나. 예, 이해를 해야 됩니다.
맞아. 어머, 웬일이야.
왜 그런지. 예.
그러니까 이게 다 자연이야.
다 자는 거야? 어쩐 거야?
차 마시러 와서 이렇게 말 많은 사람 없죠.
이게 스트레스 푸시는 거예요.
어머.
그러니까는 저는 차를 제가 판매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심리치료사라 생각해요.
어머.
그래서 같이 차를 마시면서 하면 다 이야기해요. 그러다 보면 스트레스 풀리는 거죠.
어머. 다도라는 게 제가 알고 있기로는 자리를 함께 하는 거잖아요.
네.
시간을 함께 나누는 거고. 그래서 이게 우리가 대화를 통해서 이런 얘기를 나누는 게 다도예요.
제가
어쩔까?
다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차를 바꿔가지고 제가 우리면서 이제 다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예.
네네네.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렇게 찻잔이나 이렇게 자사호를 이렇게 고르거든요.
아우, 보기만 해도 아주 그냥 근사해요. 뭔가 진이가 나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이제 이번 차는 뭐냐면 기침이 나오고 하는 건 뭐냐면 속이 사실은 습이 있거나 속이 차갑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차가 맞는다면 몸에 땀이 잘 날 거예요.
네.
근데 몸에 맞지 않으면 아무 반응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솔직하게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또 다른 차가 있기 때문에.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이게 자주색 빛깔이잖아요.
네.
보라색 빛깔. 그래서 이 호를 자사호라고 그래요.
자사호.
예. 맛이 깊은 차는 자사호가 좋고요. 그래서 또 다른 차.
아.
이제 90년대 건데요. 육보차는 진하게 우릴수록 더 맛있어요. 그래서 바로 이제 그 몸에 열감이 날 수 있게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머.
첫 잔은 차를 깨워주는 과정이에요. 차가 오랫동안 숙성되면서 잠자고 있었기 때문에 제일 맨 첫 잔에서는 가장 이상적인 맛이 아닐 수 있어요.
네. 어머.
그렇기 때문에 차를 먼저 빠르게 우립니다. 처음에 차를 깨워주면서 아까 그 전에 마셨던 차 있잖아요.
네.
맛이 섞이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새 차로 이렇게 한 번씩 풀어주는 거죠. 한번 헹궈주면서 바꿔주죠. 그러면
헹궈주지만 또 그 첫 향이 잔에 남아있을 수 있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민감하신 분들은 이때 향을 맡아봐요. 이렇게 맡아봐요.
아.
그래서 여기서 이상한 냄새 난다. 그러면 차 보관을 잘못한 차거든요. 혹은 안 좋은 차예요.
이 향을 맡아봤어요.
예.
마사지를 받거든요.
예.
근데 거기서 항상 주던 그 티 느낌의 향이기도 해요.
예. 어떤 분들은 이 향이 그 외갓집 할머니의 이렇게 뭐 헛간 냄새라고 하고, 예, 그럴 수 있고.
오래된 그 옷장 냄새 느낌, 그 나무 냄새,
엄청 마른 날 갑자기 소낙비가 내렸을 때 이 먼지 일어났을 때 그 맛, 예.
그 땅 냄새, 흙 냄새. 어머, 어머.
다 틀렸는데?
아니야. 너무 공감해.
보세요. 예쁘죠? 진하지만 부드러울 거예요. 이게 매력입니다. 매니아들은 이것보다 더 진하게 마시는데요. 이런 차들.
완전 블랙커피다. 어머 세상에.
드셔보십시오.
음.
<laughs>
와. 그 진한 커피를 마시면 그 커피에서 주는 그 쌉싸름한 듯한 느낌이 타격감이 있잖아요. 뭔가 이렇게 딱.
예, 예.
근데 나는 지금 얘를 마시잖아. 정말로 차분하게 타격을 주네.
제가 이제 그 삼국의 다도, 한국, 그다음에 중국, 일본 이 표현하는 그 방식이 달라요. 어떤 일본은 다도라고 하고 한국은 차례라고 하고 중국은 차예라고 그래요.
네. 네네.
차예.
아, 아,
차예술. 그래서 중국은 <laughs> 옛날 거를 보여주는 거, 퍼포먼스 하는 거를 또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창작이에요. 더 아름답게, 더 맛있게 우리는 이 창작을 해서 그런 대회도 열어요.
음, 어머,
그래서 차를 예술로 승화시킨 거고, 한국은 예전부터 차를 예절. 예, 그래서 우리가 제사 때 차례 지낸다잖아요.
아,
그게 원래는 차를 우렸던 거죠.
아,
차를 했던 거죠. 차례 문화가 일본으로 가게 되면서 일본 애들은 다 도가 된 거죠.
네.
차도. 일정한 규칙을 정해놓고 그 규칙에 딱 맞게끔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도로 이제 승화시킨 거죠.
아. 어머, 근데 나 지금 생각해보니까 손에 땀이 난다.
예, 그렇잖아요. 나잖아요. 예.
어머, 근데 이런 데가 후끈후끈도 아니고 뭔가 이렇게 사우나 하고 오면은 시원하게 그 하듯이 이런 데가 지금 하, 이렇다.
예, 맞습니다. 딱 정확한 표현이에요. 예, 예. 정확한 표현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은 차를 계속 드시다 보면 눈이 약간 침침해서 왔는데 차 몇 잔 마시다 보면 눈이 확 갑자기 확 밝아지는 느낌.
네.
이제 혈류가 다 통하면서 뚫어주거든요.
나는 겨울만 되면은 혼자 살거든요, 선생님.
예.
발이 온 집에 보일러를 그렇게 틀어도 발이 막 시려갖고
양말 신고 잔다.
난 잘 때 다 벗고 자잖아. 다 벗고 양말만 신으면 이상하잖아. 가까운 곳에.
차 드세요.
<laughs> 아니, 차를 계속 드셔야죠. 이게 오늘은 차 많이 드시는 날.
음.
계속 드셔보세요. 이거는 부작용 없어요. 이거는 저희가 직접 만드는 다식이에요. 이거는 지금 마실 게 먹는 게 아니라 다음 잔을 제가 바꿀 때 그때 먹는 겁니다.
네. 중간에
예, 중간에 하면 먹으면 섞여서 맛을 못 느끼거든요. 그런 거고, 제가 이제 아까는 자사호로 이제 우리는 방식을 했잖아요. 이번에 제가 이제 개완으로. 개완은 차 향이나 맛을 흡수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향이 좋은 차는 개완에다 우리는 게 좋습니다.
너무 잔 자체가 우아하다.
먼저 개완을 저희가 먼저 예열을 합니다. 예열을 해서 공덕에 붓고요. 그리고 해신거에다가 제가 또 잔을 예열하고 저도 하고, 그리고 이게 우롱차 중에 산화 발효도가 좀 높아요. 그래서 그 꽃향이 좋습니다.
아, 제가 또 꽃을 너무 좋아하잖아요, 선생님. 나는 국화, 가을 되면은 국화차, 국화 말려가지고 꽃 이렇게 떠다니고 그런 거 확 피는 게 있더라? 그런 거 봤어? 선생님 그런 거 보셨어요?
이제 보시면, 예, 잠깐만요.
꽃을 이렇게 넣으면 선생님이 티를 좋아하셔갖고 선생님이 티를 좋아하시잖아.
향 맡아보세요. 향 맡아보세요.
그래서 선생님의 MBTI가 T야.
향 맡아보세요.
네. 어머.
그 밀크티의 그 부드러운 듯한 느낌이 왜 나요?
한번 맡아볼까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거를 표현하는 방법을 이렇게 솔직하게 표현하는 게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 찻자리에서는 틀린 게 없어요. 다른 것만 있어요.
저는 오늘의 표현이 어땠어요?
예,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요, 계절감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 차가 소리내서 먹어야 돼요.
아, 네.
한번 저 해볼까요?
저거 되게 잘해요.
해보세요.
해볼게요.
<laughs> 좋습니다.
훅 온다. 마실거리로도 이렇게 힐링을 한다.
지금 이 차를 마시고요. 이 차를 한번 드시고 한번 드셔보세요.
네.
다 드세요. 다 드시고 그 다음에 이 초콜릿.
뜨거워.
초콜릿 이거를 한 입에 넣고요. 살살 녹여주세요.
다 녹았어요. 응, 어머! 차를 마셨잖아요.
네.
입안이 뜨겁게 온도가 있잖아. 초콜릿 딱 넣었는데 쫙 녹아.
싹 녹죠.
그리고 쌉싸래한 게 입을 한번 정화를 깨끗하게 딱 해준다.
네.
얘는 뭐예요, 선생님?
이거는 호지 봉봉입니다. 한번 이건 드셔보세요.
어머, 진짜 고급스럽다. 먹고 났었을 때 입에 약간 꽃향처럼 남아요.
예, 좋습니다. 이거 이제 마지막 다식 한번 드셔보세요.
얘는 뭔가요?
송화다식이에요.
송화다식, 노란 거.
예, 송화다식은 진짜 어디 보기 어려워요. 여기 와야지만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어머.
그래서 제가 송화다식은 제가 다른 차로 페어링을 해드릴게요.
네. 근데 오늘은 저기 아까 유리관에 있는 2250만 원짜리 티는 오픈하는 거 아니에요?
저거는 이제 이게 열고 하면 귀찮으니까요. 나중에 딴 데 할게요. 근데 그거보다 더 비싼 차 우리 드릴까요?
아, 그래요?
네, 마지막.
커피 마시러 나갈 뻔했어요.
<laughs> 제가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laughs> 아우, 좋아해요. 금 좋아해요. 진짜 금은 아니죠?
신작입니다. 순금.
어머.
네, 순금이고요.
어머.
그래서 이제 황금 다관. 이렇게 보시면 이 안에 있는 이제 차가 이제 우러나오죠.
여기 조금 이렇게 들어있는.
예, 이게 예전에 황제가 마셨던 보이차입니다. 그래서 이 다식 드시고 이 차 한번 마셔볼까요? 뜨거우니까 천천히 드세요.
송화가루 그게 쑥 이렇게 내렸다. 근데 이 상태에서 제가 지금 티를 마셨잖아요. 달콤하다 하고 내려와. 잘하죠?
네, 아주 표현 잘하셨네요.
<laughs>
송화다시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이렇게 먹은 거 처음이에요.
처음이시죠. 갈수록 이런 것들이 희귀해져요. 공기가 오염된 것도 있지만 다른 사람도 없고. 근데 저는 그런 걸 좀 지키고 싶어요.
널리 널리 알려주면 좋겠다. 대한민국만큼 카페가 면적 대비 많은 나라가 없다고 하잖아. 근데 그런 중간중간에 티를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매장들도 많았으면 너무 좋겠는 거야. 송화가루 해가지고. 진짜 티야. <laughs>
선생님 이야기, <laughs> 차 관련된 거 아니면 이야기를 안 해요. 그러니까 제가 차 이외에는 아는 게 없어서.
선생님의 그 티 이거를 브랜드 이름을 내가 다시 약간 글로벌하게 만들면 MBTI야.
<laughs> 차 계속 드셔야 돼요. 몸이 좀 가벼워지면 느끼시면 좋으시면 또 계속 차 드셔보세요. 진짜 커피를 반만 줄이시고 차.
맑은 깨끗한 느낌들 있잖아. 근데 얘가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
오늘은 필라테스 먼저 이제 하시고 오셨잖아요.
네, 네.
또 다음에 또 그런 운동을 하신다면 요가 하시면 30분에 차 한 잔 마시고 그럼 더 잘 돼요.
요가. 음. 음. 아.
예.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음.
차 드시느라고.
아우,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예.
화장실 급해서 이만, 네.
예. <laughs> 네, 네, 예.
선생님, 잘 먹었습니다.
한 잔 더 드세요.
아, 네.
<laughs>